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폰 십오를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. 아이폰 십육 출시 소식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분들이 아이폰 십오를 찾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바로 뛰어난 성능과 가격이죠. 먼저 아이폰 십오의 스펙을 간단히 살펴볼까요? 육 점 일 인치 디스플레이에 에이 십육 바이오닉 칩셋이 탑재되어 있어요. 카메라는 전면 천이백만 화소, 후면 사천팔백만 화소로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아이폰 십오 모델을 저렴하게 살 수 있을까요? 가장 기본이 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첫째, 통신사를 통해 공시지원금이나 선택약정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. 둘째, 성지 매장을 이용하면 추가 보조금을 받을 수 있어요. 성지 매장은 할인 혜택이 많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좋은 선택이랍니다. 가까운 휴대폰 성지 매장 정보가 궁금하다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좌표어때를 입력하세요. 온라인으로도 쉽게 가입할 수 있어요. 이제 아이폰 십오를 더 스마트하게 구매해보세요.